89페이지 17번 연립방정식 마지막이죠. 단원 마무리 2회. 해가 무수히 많은 것은 어때? 언제 해가 무수히 많아요? X, Y 계수와 상수항이 다 같을 때 해가 무수히 많다. 2 곱하니까 같네요. 대반 1이다. 그자? 2번 해가 없을 때는 언제죠? 어떻게? 그렇지. X, Y 계수는 같고 상수항이 다를 때 해가 없다 그랬습니다. 해가 없어야 되니까 자, 계수가 얘는 A니까 얼마인지 모르고 여기에 3 곱해야 되겠죠. 3x 빼기 6y가 9다. 그러면 3, 3 같고요. A가 마이너스 6이고요. 또 B는 B가 만약 9면 해가 무수히 많은 거고 B가 9가 아니면 해가 없는 거죠. A가 마이너스 6, B가 9가 아니다. 자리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리수 1의 자리 숫자, 10의 자리 숫자의 2배라 그랬어요. 그러면 1의 자리 숫자를 x라 그러면, 아니라 10의 자리 숫자를 x라 그러면 1의 자리 숫자는 2x 되겠죠. 이런 말. 두 자리 자연수가 있는데 1의 자리 숫자와 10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 1이 나온다 그죠? 그러면 귀찮지만 어떻게? 요 x, 10의 자리 수를 x, 1의 자리 수를 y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두 배라 그랬으니까 1의 자리 숫자 y가 10의 자리 숫자 x의 두 배다. 이런 식이 하나 생기고, 또 1의 자리 숫자 10의 숫자를 바꾼 수라 그랬습니다. 바꾼 수는 y고 x가 되겠죠. 그럼 이 바꾼 수는 왜 돼? 그냥 yx 쓰면 안 된다 그랬죠. 그렇죠. 10y 더하기 x. 처음 수는 10x 더하기 y. 처음 수의 2배보다 9가 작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2학년 1학기 중간고사 때 시험 꼭 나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하고 y 대신에 2x 대입법 쓰는 게 낫겠죠. 2x 들어가면 20x, 21x. Y 2x 들어가면 12x 곱하기 2, 24x 빼기 9. 그럼 넘어가면 마이너스 3x가 마이너스 9니까 x는 3, y는 6이다. 그럼 처음 수는 xy였으니까 36이다. 소, 염소 합해서 100마리 기릅니다. 소의 3분의 1을 팔고 염소를 10마리 샀더니 오케이, 소와 염소의 수가 같다. 자, 소 x와 염소는 y라 합시다. 그럼 소하고 염소하고 합하면 100마리고요. 소의 3분의 1을 팔았어요. 그럼 남아있는 거는 3분의 1을 팔았으면 남아있는 거는 3분의 2죠. 그럼 x의 3분의 2니까 3분의 2x가 되고요.
염소 10마리를 샀습니다. 염소를 10마리 샀어요. 염소는 Y잖아. 그럼 염소는 Y에다가 더하기 10 이래 된 거죠. 되니? 처음에 소와 염소 합해서 200마리가 있었는데 소는 3분의 1을 팔아서 그럼 소는 3분의 2x만큼 남아있는 거죠. 그리고 염소는 10마리 더 샀어요. 염소가 Y마리 있었으니까 10마리 더 샀어요. 그랬더니 소 마리 수와 염소 마리 수가 같다. 이렇게 됐어요? 그럼 요거 두 개 이제 연립하면 되죠. 그럼 x 더하기 y가 100이고요. 여기에 쓸게요. 3분의 2x 빼기 y는 10이죠. 더하면 되겠죠. Y 없어지고 1 더하기 3분의 2니까 3분의 5x가 110, x는 110 곱하기 5분의 3, 5, 20, 5, 20, 66. 자, 소는 66마리, 염소는 34마리. 민영이, 성윤이 가위바위보 했죠. 이기면 3계단 올라가고 지면 2계단 내려갑니다. 올라가는 거는 플러스 3, 내려가는 거는 빼기 2 하면 되겠죠. 19계단, 9계단 올라가 있다. 그럼 봐봐. 민영이가 민영이 win, lose. 민영이가 이긴 걸 X번, 진 거를 Y번이라고 합시다. 그럼 민영이는 X번 이겼으니까 3칸씩 3X, Y번 졌으니까 마이너스 2칸씩 마이너스 2Y. 그랬더니 19계단이다. 성윤이는 A번 이겼나? 아니지. 그래서 민영이가 진 게 성윤이가 이긴 거죠. 왜? 비기는 경우가 없으니까. 민영이, 성윤이 이렇게 되겠죠. 서로 바뀌겠죠. 그럼 성윤이는 Y번 이겼습니다. 그러면 3Y, X번 졌어요. 빼기 2X 했더니 9계단 연립하면 되겠죠. 3, 2, 6, 6X 빼기 4Y, 38. 여기 3, 3, 마이너스 6X, 3, 계산 실수하지 마시고요. 9Y, 3, 27 더합니다. 그럼 5Y, 65죠. Y는 13, X는 Y가 13이니까 3X가 26 더하면 45, X는 15. 그래서 민영이는 몇 번 이겼냐? X니까 15번 이겼다. 21번도 어렵고요. 22번도 중요합니다. 좀 어려워요.
자, 400m 트랙, 트랙은 운동장이란 말이죠. 그지? 운동장을 달립니다. 이렇게 트랙을 달리는데, 이 둘레가 400m라, 400m, 둘레가 400m. AB 두 사람이 같은 지점에서 출발하는데요. 반대 방향이 중요합니다. A, B가 출발하는데 A는 1로 가고요. B는 이렇게 가는 겁니다. A는 이렇게 가고요. 그래서 A는 분속 40, B는 분속 60. 누가 더 빠르겠어? B가 빠르겠죠. 요 똑같이 요게 오면 만나는데 이쯤에서 만난 거죠. B가 더 많이 갔을 거 아니야. 이렇게 B가 이만큼 왔고요. A는 슉 이만큼 와서 A가 뭐 했다? 만났다. 만났다가 중요한 거라 그랬죠? 만났다. 자, 요 앞에서 우리가 개념 익히기에서 만났다는 수아가 출발하고 뭐 누구가 10분 뒤에 출발했어요. 10분 뒤에 출발해서 만났단 말이야. 그러니까 같은 길을 쭉 갔단 말이지. 같은 길을 쭉 가서 만나는 거는 거리가 A가 간 거리와 B가 간 거리가 같을 때 만난다 그랬죠. 근데 여기서는 같은 길이 아니고 트랙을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만난다. 자, 중요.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만난다. A가 간 거리와 B가 간 거리를 뭐하면, 그렇죠. 더하면 얼마? 한 바퀴 400m입니다. 알겠니? 그렇죠. A가 간 거리, B가 간 거리를 더해서 400m 되니까 둘레가 400m니까 만나는 거겠죠. 자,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고, 자, 거리의 합이 400m 나니까 거리에 대해서 식을 세우면 속력 곱하기 시간. 자, A가 간 속력은 분속 40m, A가 간 시간 하면 되죠. 시간. A가 간 시간이 얼만데? 모르죠? X분 하면 되죠. X분. X. B의 속력은 60. B가 간 시간 얼마예요? B가 간 시간? 모르죠. Y 두면 안 됩니다. 왜? 동시에 출발해서 만났으니까 A가 걸어간 시간과 B가 걸어간 시간은 X분으로 같아야 되겠죠. 이해가니? A와 B가 운동장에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그래서 걸어가다가 다시 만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걸어간 시간은 같은 거죠. 다만 속력이 다를 뿐이다. 40에서 60x, 100x고요. 400. 그럼 몇 분 뒤에 만났단 얘기야? 그렇지. 4분 뒤에 만난 거예요. 4분 뒤에. 답을 4라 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A가 걸어간 거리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A는 1분에 40m씩 걸어요. 4분 동안은 160m 걸었겠죠. 4, 4, 6, 4, 24. B는 240m를 걸어갔고 그래서 만났잖아요. 400m가 됐다. 종료 꼭 확인합니다. <clears throat> 23번도 중요. 농도 문제죠. 쌤대로 하면 돼요. 7% 소금물, 12% 소금물 섞었어요. 물을 넣었습니다. 물은 농도가 얼마? 빵 프로. 근데 물은 150g 섞었다 해놨죠. 섞어서 99% 되었습니다. 9%. 몇 그램? 800g. 자, 맨날 하는 말이죠. 이번엔 비커가 3개입니다. 왜냐면 7%, 12% 물까지, 0, 농도 빵 퍼센트 물까지 섞었으니까. 12% 몇 그램? 요거 X라 합시다. 그러면 7%는 몇 그램이죠? 그렇죠. 800에서 150 빼면 650, 그죠? 그럼 650에서 빼기 X 해야지. 그지? 그래야지 이거 다 더해서 800g이 나오는 거 아니야? 됐니? 저거 한 다음에 똑같아요. 아래 위로 곱합니다. 100분의 7 곱하기 650 빼기 X 더하기 100분의 12 곱하기 X. 빵 퍼센트는 0이니까 곱해봤자 의미 없고 100분의 9 곱하기 800. 자, 분모 양변에 100을 곱합니다. 전개 0 65 곱하기 7인 거죠. 7, 5, 35, 6, 7, 42, 4550 빼기 7x 더하기 12x 8, 9, 72. 자, 5x 4, 5, 5, 0을 빼면 0, 5, 1 되고 6, 6 되고 2 이래 되겠죠. 그럼 x는 5, 25, 5, 35, 12%는 그렇지 530g을 섞었다. 자, 비커가 하나 더 있다라는 거 말고 그릇이 하나 더 있다라는 거 말고는 지금 똑같이 풀어줬습니다. 1문제죠. 1문제는 뭐가 중요하다 그랬노? 두 개 다 했다, 끝냈다. 이거는 1이고요. 그리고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현준이 X, Y를 할게요. 현준이가 할 수 있는 일의 양, 현서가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Y라고 합시다. 둘이 함께 그려서 4일 만에 완성 다 했다. 그럼 4일 동안 현서는 하루에 X만큼 하니까 4일은 4X, 4Y 해서 다 했죠. 현준이가 2일 했습니다. 그럼 2X. 현서가 5일 했어요. 5Y 또 다 했습니다. 자, 현준이 혼자 합니다. 그럼 X 구하라 이 말이죠. Y를 없애야 되겠죠. 물론 2 곱해도 되지만, X 없애도 되지만, 자, y 없앱시다. 5, 4, 20x, 20y, 5, 4, 2, 8x, 4, 20y, 4. 빼면 12x죠. 5에서 4 빼면 1이다. 그자? x. 현주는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이 12분의 1이야. 그럼 왜 돼? 그렇죠. 다 한다는 1이잖아요. 1. 얼마 곱해야 1 되니? 12 곱해야 1 되죠. 그래서 12, 1이 걸린다. 문제 푸는 걸 외우세요. 수학도 암기입니다. 만족시키는 XY 값의 합이 1이래. 봐라. XY 합이 1이라 그랬잖아요. 만족시키는 X와 Y는 야의 방정식의 해잖아. 근데 X하고 Y 더하면 1이래. 그럼 요거 두 개 연립하면 되는 거죠. 연하 A 때문에 이거 두 개는 연립해서 요거 두 개는 연립해봤자 XY를 구할 수가 없잖아. X 더하기 Y가 1이니까 요거 두 개 연립 빼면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3, X는 3, Y는 마이너스 2란 얘기죠. 그럼 X3, Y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9 빼기 4가 A인 거죠. 만족시키는 Y 값이 X 값의 3배래요. 그러면 X가 있고요. Y는 3X라 이 말 아이가? Y는 X의 3배. Y 대신에 3X 넣어. 요 3X. 그럼 6X. 그죠? 그럼 7X가 14, X는 2, X 2, 6. 그럼 Y는 6이란 얘기죠. 6A, 12, 6A는 6, A는 마이너스 1. 그냥 다 대입인 겁니다. 계산 잘해야 돼요. 예제 2번, 유제 2번 같은 거 아주 중요합니다. 요 연립방정식과 연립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다 그랬는데, 근데 문제는, 자, 이거는 연립해봤자 XY를 알 수 없어요. 왜? A 때문에. X, Y만 있어야 됩니다. 여기는 B 때문에 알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지? 자, 해가 서로 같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연립하는 것보다 요거 두 개 연립하면 되죠. 왜냐면 해가 같다 그랬으니까 예를 들어서 해가 만약에 1과 X가 1이고 해가 Y가 1이었다 치잖아. 그러면 해는 항상 대입이잖아. 대입. 그지? 대입. 그럼 요거하고 요거하고 연립하면 되지. 마찬가지. 해가 같대요. 그럼 야하고 야하고 연립하는 거죠. 더하죠. 3x, 12, x는 4, y는 1이다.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x에 4, y에 1을 대입하면 되죠. 4 더하기 2, a는 6이고요. X에 4, 4b 더하기 2가 14, 12, b는 3이다. 이래 되는 거죠.
순서상이 모두 1차 방정식 해다. 해는 항상 대입이잖아. x에 a 넣고 y에 앞에 게 x고 뒤에 게 y입니다. 5, 15, 마이너스 6, a는 9죠. 3, 3 빼기 3b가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b가 마이너스 9, b는 3, 더하면 12. 연립방정식에서 잘못해서 a와 b를 바꾸어 놓고 풀었더니 해다. 바꿔놓고 풀어요. bx, ay, 1. 요거는 ax, by가 4. 요거를 풀었더니 해가 요거잖아요. 그럼 대입이죠. 마이너스 b 더하기 2a가 1. xy에 대입, x에 마이너스 a 더하기 2b가 4. 자, 여기다 2 곱할까요? 그럼 4a 마이너스 2b 2죠. 더하면 3a 6, a는 2, b는 a가 2라 그랬으니까 4 마이너스 3, 3이죠. 아, 딱 귀찮네. A가 2고 B가 3인데 AB를 구하는 게 아니고 처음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란다. 그럼 A가 2니까 2x, 3y는 1, B가 3이죠. 그럼 3x, 2y는 4. 요거 두 개 연립하세요. 혹시 이거 모르는 친구 있나? 비례식이죠. A 대 B는 C 대 D. 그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다. 그죠? 내항의 곱 2y 더하기 2는 3x 빼기 3과 같다. 3x 빼기 2y는 5다. 이렇게. 여기서 양변에 20 곱하면 되죠. 5x 빼기 4y는 8이다. 요거 두 개 연립하시고요. 현재 이모, 조카 합은 60이다. 그죠? 자, 15년 후입니다. 이모도 15살 먹고, 조카도 15살 먹고, 이모 나이가 조카 나이의 2배가 된다. 전개해서 풀면 되겠죠? 근데 구하는 건 5년 후에 이모 나이네요.